자, 반갑습니다. 코스모신소재 여러분들 추세입니다. 자, 엔비디아가 쏘아올린 그 바톤을 이번에 또 구글이 이어서 받았습니다. 에이아이 거품론에 대한 부분이 아무래도 지금 좀 사라지다 보니까 코스피 지수가 지금 이틀 전에도 굉장히 급등을 했는데, 이게 왜 지난 걸 말씀드리냐고 하면 사실 지금 주도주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여러분들이 뭐 아시겠지만 반도체 에이아이잖아요. 반도체 그리고 이차전지, 그죠? 그리고 로봇, 그리고 바이오, 이런 식으로 지금 지수단에 종목들이 올라왔거든요. 요런 종목들이 지금 올라온 건데, 아무래도 지금 코스모 신소재는 이차전지 단에 엮여 있잖아요. 제가 여러분들께 늘 말씀드렸지만 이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혼자 못 간다 그랬습니다. 이차전지는 혼자 갈 수가 없다. 지금 보는 종목들, 우리 코스모 신소재가 물론 있지만 포스코 퓨처엠, 그리고 삼성 에스디아이, 그리고 에코프로, 엘지 에너지 솔루션, 에코프로 비엠, 엘엔에프 이런 식으로 거의 다 똑같은 패턴을 그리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런 종목은 이차전지 섹터 내에서 느리고 빠를 순 있지만 결론적으로는 이런 섹터 전체 이 관련된 이슈가 커져야지만 갈 수 있는 종목이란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저번에도 어떤 내용을 또 말씀드렸어요, 여러분들. 자, 궁극적으로는 엔비디아가 쏘아 올린 이 데이터 센터에 대한 이슈를 가장 먼저 봐야 된다고 늘 말씀드렸습니다. 왜냐하면 이차전지 이 단이 사실은 상승할 수 있는 이유, 이, 있었던 이유가 전기차란 말이에요. 그리고 결론적으로 테슬라 판매량, 요게 이제 같이 우리가 간 건데, 여기서 이제 데이터 센터에 대한 핵심 인프라를 이에스에스라고 엔비디아가 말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 데이터 센터에 대한 관심이 커졌는데, 이 구간에서 데이터 센터에 대한 관심이 수그러들려면 에이아이에 대한 이 거품론이 다시 또 제기가 돼야 되는데, 연속적으로 지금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도 실적으로 거품론을 걷었는데 이번엔 또 구글이 이 거품론을 또 걷어줬습니다. 그러니까 연속적으로 이런 거품론들을 잠재워주다 보니까 엔비디아도 마찬가지로 최고 실적에 대한 부분, 그리고 결국에는 이번에 증명한 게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 매출액에 대한 부분인데, 데이터 센터 매출액이 전년 대비해서 육십육 퍼센트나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최대 오백십이억 불이나 달성을 했기 때문에 전체 매출의 구십 퍼센트 정도로 육박한다고 해요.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서 이제 궁금한 게 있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데이터 센터가 더 만들어질까요? 아니면 줄어들까요? 그쵸, 더 만들어지겠죠.
더 추가 공사를 할 겁니다. 제가 볼 때는 추가적으로 더 만들어질 거예요. 여러 개의 데이터 센터가 더 많이 만들어질 겁니다. 그렇다면은 여기서 데이터 센터가 만들 때 이차 전지가 더 필요합니까? 안 필요합니까? 필요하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이제 봐야 될 게 바로 제가 엊그저께 말했던 리튬 가격에 대한 상승도 함께 보자고 말씀을 드린 건데, 이차전지주가 그래서 강세가 최근에 된 건데, 여기서 보시면 이 데이터 센터에 대한 부분들이 많이 필요하고 올라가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자, 중국에서 리튬 가격에 대한 부분을 공급 같은 거를 이제 광산 허가로 제한을 하면서 이 리튬 가격이 최근에 굉장히 많이 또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리튬 가격이 상승하면서 이차전지주가 한 번 더 간 거거든요. 이런 구간들은 리튬 가격의 상승으로 우리가 또 상승을 한 거라고 보면, 여기 이번에 이 차로 상승했던 이 구간은 실적이 실제로 찍히는 구간이 나왔기 때문에 같이 올라간 겁니다. 그래서 지금 지수단의 대형주들, 이차전지단의 대형주들인 삼성 에스디아이나 엘지에너지솔루션이 먼저 이렇게 큰 상승을 보이고 나서 뒤에 후발주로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 엘엔에프, 그 다음에 코스모신소재 뭐 이런 식으로 단으로 따라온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실 때 이차전지가 가는 이유가 왜 가는지에 대한 걸 좀 많이 보시고, 그리고 제가 저번에도 요 탄산 리튬 가격에 대한 상승 가격을 계속해서 예상을 해드리면서 저점 라인 아직 괜찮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두 번째 이 차 상승에서 돌파가 나오고 나서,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새로운 시세, 그리고 나서 조정, 하지만 주추세 무너뜨리지 않았다. 다시 한번 다 가격권 점프, 그리고 나서 지금 신고가를 달성하고 있는 구간, 엊그저께도 방송에서 뭐라 그랬죠 여러분들? 새로 올라오는 가격이기 때문에 요런 가격에서는 무너지기가 어렵다, 무너지기 힘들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다 기억하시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요런 내용들을 제가 이제 상세하게 짚어드리다 보니까 아무래도 가격 대응적인 면은 제가 코스모 신소재를 저를 따라올 사람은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리고 엊그저께도 제가 이런 구간에서의 고점 라인, 그리고 지금 에이아이 거품론 플러스 여기서 뭐라 했죠 여러분들? 제가 이 구간에서 금리 인하에 대한 이슈가 없다 보니까 지금 매파적인 발언이 나오면서 주가가 더 많이 떨어지고 있다. 여기서 어떤 게 결여됐어요 여러분들? 유동성이 결여됐다. 요 예, 내용을 또 방송에서 말씀드렸죠. 그래서 요런 내용들이 계속 계속 있다 보니까 지금 주가가 좀 하락을 했는데, 이제는 제가 또 말씀드렸죠. 그렇지만 지금까지 이 주가를 끌어내리고 내려오고 내려오고 내려왔을 때 가장 먼저 돌파해야 되는 게 뭐예요? 중기선. 중기선을 돌파를 해야 되는데 요게 이제 백이십일 선이거든요. 요런 구간을 돌파하는 라인들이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께 뭐라 했어요?
자, 여기 이슈를 말해줬잖아요. 여기는 그래서 넘어간 거고, 다시 여기는 그래서 올라간 거고, 이번에는 요 구간에서 여기 조정 보이고 떨어질 수 있지만 지지할 것이다. 정확히 삼만 팔천 원 구간 지지를 할 것이라고 말씀드렸고, 여기 지지 라인 보이고 나서 주가가 어떻게 됐어요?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여기서 좀 불안해 하더라도 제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계속 뭐라고 말을 했냐면, 보시면은 자, 이제 추가 하락 긴급 점검 이 구간에서 반등합니다. 그리고 계획대로 되고 있다. 아직 아니라니까요. 어, 그리고 여기 밑에 보시면은 자, 제 말대로 되고 있죠. 다음 지지라인. 자, 우리 눌림목 구간을 한번 공략을 해보자. 눌림목 구간. 자, 요렇게 계속 계속 여러분들께 중요한 자리 내용들 말씀을 드렸는데, 천만 다행히 제가 지금 보고 있는 그 구간에서 정확히 또 반등을 해주는 흐름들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추세적으로는 위로 매물대가 조금은 많기 때문에 여기서 바로 또 그전처럼 요 구간처럼 요렇게 올라가기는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구간에서는 여러분들 조금 호흡을 좀 더 길게 가져가시고, 요런 구간에서 지금 금리에 대한 부분이 아직 지금 수면 위로 딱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내달 십 일 정도에는 요게 판결 날 겁니다. 그러니까 그때까지 에프오엠씨 나올 때까지는 좀 기다려보고, 지금 자리에서는 조정을 보이기 때문에 저랑 같이 이런 저항 라인들 그리고 지지 라인들에 대한 부분을 조금 더 확인하면서 천천히 가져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이런 구간에서는 위로 매물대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가격대들을 조금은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좀 확인을 해볼 필요가 있다. 왜냐하면 그런 구간에서 맞고 내려올 수가 있어요. 요렇게 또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요런 구간에서는 저항대나 지지라인 요런 가격권들을 좀 확인하면서 편하게 대응을 해봤으면 좋겠다는 말씀 한번 더 드리고, 어, 이런 뉴스들이나 요런 내용들을 계속 계속 이제 업데이트도 해드릴 거고, 지금 이십육 년도에도 이차전지 업황은 좋아질 거란 뉴스들이 많기 때문에 지금 이차전지 절대 팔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요런 구간들을 어, 제 유튜브 영상에서 계속 계속 이제 가격권 받아보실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 벌써도 육백 명 넘었네요. 자, 이제 칠백 명까지 한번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구독자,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그리고 요런 구간에서 지금 아무래도 가격권인 부분들을 저항대라든지 지지라인들, 그리고 가격권, 변곡점 뭐 이런 것들이 조금은 궁금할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요런 구간들을 묶어서 어, 요런 필살 그런 변곡점 데이터들 뭐 이런 것들에 대한 맥점을 한번 제가 문자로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요런 맥점이나 변곡점, 맥점, 중요한 매수 포인트, 추가 매수 포인트 요, 요런 구간들을 좀 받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제가 요거를 좀 무료로 지금 나눠드리고 있는데, 무료지만 구독자분들에게만 제가 한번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자 인증을 해주시는 분들께 제가 요 서비스를 한번 무료로 한번 드릴 건데, 여기 보시면은 영상 하단 보시면은 지금 요런 식으로 자, 구독자 인증 이벤트 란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 란에 요 부분을 인증하기를 여기를 클릭을 해주시면, 네, 아무거나 두 개 중에 하나 클릭해 주시면 요 화면으로 바뀝니다. 요 화면에 바뀌게 되면 바로 여기서 전송 버튼만 누르시면은 바로 인증이 완료가 돼요. 그래서 이렇게 전송 버튼 누르시는 분들은 제가 인증된 거를 확인을 하고 여러분들께 문자로 대응 전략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알았죠, 여러분들? 자, 추가 매수나 변곡점 이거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세밀하게 이런 내용들 한번 만들어 보내드릴 거니까 요거 한번 확인하시라 말씀드리겠고, 그리고 요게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여기 큐알코드 보이시죠? 큐알코드를 사진을 찍으면 링크가 나옵니다. 요 링크가 나오게 되면 바로 요렇게, 요렇게 요 화면으로 바뀌고, 여기서 바로 또 전송 버튼을 이렇게 가볍게 눌러주시면은 바로 인증이 완료가 됩니다. 자, 이렇게 인증 완료되신 분들은 제가 대응 전략들 그리고 추가 매수 자리 이런 것들 문자로 제가 발송을 해드릴 거니까 인증되신 분들에게 한해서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할 거니까 이렇게 무료로 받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인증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여기까지 하고 저는 물러가겠습니다. 코스모신소재 주주 여러분들 힘내시고, 요거는 아직 반등 자리가 이제 나왔기 때문에 추세적으로 어디까지 갈지에 대한 거는 문자로 한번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추세였습니다.